혈관 막힘 신호 3가지. 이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119에 전화하세요. 골든타임은 단 3시간입니다. 첫 번째, 한쪽 팔다리에 갑자기 힘이 빠집니다. 젓가락을 떨어뜨리거나 한쪽 다리를 끌게 되죠. 서울대병원 연구에 따르면 뇌혈관이 막히기 직전 가장 흔한 증상입니다. 두 번째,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거나 상대방 말을 이해하지 못합니다. 밥 먹었어요? 라는 간단한 질문도 대답하기 어렵다면 위험 신호입니다. 세 번째, 한쪽 눈이 갑자기 안 보이거나 커튼을 친 것처럼 캄캄해집니다. 이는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고 있다는 경고입니다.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증상이 사라져도 반드시 병원에 가세요. 삼성서울병원에 따르면 초기 증상을 무시한 환자 중 72%가 3개월 내 큰 뇌졸중을 경험했습니다. 증상 발생 후 3시간이 골든타임입니다. 망설이지 말고 119를 부르세요.